두 분과 함께합니다. 정두언 전 의원 모셨고요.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서갑원 전 의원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서갑원 전 의원께 먼저 여쭤봐야 될 것 같은데 마지막 퍼즐 홍종학 전 의원이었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내정이 됐는데 적절한 인사라고 평가하십니까?
네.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잘된 인사 같아요. 마지막 지금 이제 마지막 오래됐는데, 사실은 중소벤처기업부가 결국은 그 문재인 정부의 일종의 상징성 있는 트레이드마크 같은 그 부서 아니겠습니까?
네.
새로 만들었는데, 특히나 이제 벤처를 좀 살려보겠다는 것.
네네네. 네.
그래서 이제
근데 벤처 전문가인가요? 홍종학 전 의원이?
경제 전문가죠. 경제 전문가인데, 그렇지 않고 경제 전문가인데 또 국회의원도 했고, 실제로 문재인 그 선거 캠프에 일찍 참여해서 정책을 만들었거든요.
경제 중에서 좀 주로 부동산 이쪽 아닙니까? 네. 네. 그렇죠. 총선 불출마했고.
예, 총선도 불출마하고, 그러면서 그래서 이게 디자인, 처음부터 끝까지 디자인을 하지는 않았지만은 이 정책에 대해서 가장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고, 또 정치를 했지 않습니까?
네. 네.
또 교수기도 하고, 그래서 늦었지만은 괜찮은 선택 같아요.
예, 예. 적절한 인사다. 자, 정두언 의원님 어떻게 보세요?
뭐 저는 저 얘기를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지금 한번 실패한 자리잖아요. 그리고 마지막 자리고, 이거 검증이 제일 중요했을 거예요.
예. 아, 그게 제 인사에.
예, 여기에서 무난하게 통과할 수 있는 사람. 그러다 보니까 이제 홍종학 아무래도 국회의원 하는 사람들은 자기 관리가 좀 되거든요.
그러면 현역 불패 말고 그 전직 불패도 있는 겁니까?
전직이 아니라 뭐라 그러더라? 캠코더라고 그러던데요.
캠코더?
캠프 코드 더불어민주당.
<laughs>
근데 실제로 이게
아, 글쎄. 예. 하여간 말은 참 신조어가 참 많아.
아까 상징적인 부서라 그래서 이제 특히나 이제 좀 벤처나 벤처로 성공한 그 현업에 있는 그 기업인, 벤처 기업인을 하겠다고 했는데 실제로 장관 한번 하려고 이게 저 성공한 사람들 그 교섭을 해보니까 예, 그거 백지신탁뿐만 아니고 포기를 해야 돼요.
네. 네. 그게 문제였다면서요? 자기 주식 백지 신탁해야 되고.
몇천억씩을 이렇게 쉽지 않은 선택이었고, 그러다가 이제 그 지난번 그분 교수 포항공대 그리 했었는데 박성진 교수 잘못됐고, 그래서 사실은 인사의 이 그 선택의 문제가 좀 협소했죠, 결과적으로는.
그 참 쉬운 결정은 아니지. 박성진 교수.
그런 측면에서 아까 그 괜찮은 인사라고 말씀드리는 게 지금 정치인, 정치적 그 경험도 있고, 교수로서 또 뭐 경제학 전공으로서 교수고, 또 문재인 캠프의 가장 문재인 정권의 정책을 가장 잘 이해하고 있고 또 실제로 본인이 참여해서 같이 함께 했기 때문에 정책 이해도가 높다고 봐야죠.
네. 근데 그러면 뭐 이건 이풀기 토크니까 근데 요거 하나만 점검하고 이제 마무리할게요. 이제 각을 약간 틀어서 계속 하마평 올랐던 사람 중에 한 명이 이제 박영선 의원 아닙니까? 근데 박영선 의원 왜 안 됐을까요?
그러니까 현역 의원들을 더 하는 게 지금 조금 부담일 수 있고 또 현역 지금 의회 사정이 그렇게 썩 좋지는 않잖아요.
예.
그런 것들이 좀 부담으로 작용하지 않았을까.
고려가 됐다. 정두언 의원님 어떻게 보세요?
내년 서울시장 나간다고 그러던데.
또 예, 서울시장도 나와야 되고.
그러니까 이제 좀 장관 좀 하다 시장 나간다고 그만두면 안 되잖아요.
역시 또 한마디로 정리해 주시네.
네.
서울시장 때문이다.
예.
네.
아, 예. 그러면 지금 더불어민주당에서 서울시장 나가겠다는 분이 도대체 몇 명이에요?
많죠.
뭐 참.
박영선 의원 그러시고 추미애 대표, 이인영 의원 또 뭐
이인영 의원,
우상호, 민병,
우상호 의원, 박영선,
민병두 의원. 와, 경선 엄청 치열하겠네.
예.
예.
아니, 이제 서울시장 나간다 그래야지 총선 때 좀 유리하거든요.
<laughs> 또 한마디야. 또 한 말씀으로 정리해 주셨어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 또 본주제 돌아가야 되는데 지난주에 이어서 속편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 보수 야권부터 가야 되는데 홍준표 자유한국당 대표가 결국은 칼을 뽑아 들었습니다. 그래서 박근혜 전 대통령뿐만 아니라 서청원, 최경환 두 의원에 대해서도 자진 탈당하라 권고를 했는데 서청원 의원이 아주 강력하게 반격 차원에서 한 방을 먹였습니다. 성완종, 고 성완종 1억 수수 의혹 사건에 대해서 또 언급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게 뭐 진실게임 비슷하게 가고 있는데 정두언 의원님.
칼을 빼들었는데 칼을 맞게 생겼어요. 근데, 예, 근데 이제 딴 프로에서도 물어보던데 누가 승자가 될 것이냐.
아, 홍준표 대표가. <laughs>
제가 볼 때는 다 패자죠.
네.
이제 정치적으로 타격을 받는 거죠.
이게 이제 무협지에서 많이 나오는 양패구상 내지.
예, 당까지 패배하는 거죠.
아, 당까지?
그러니까 지금 좀 막장 드라마로 가고 있잖아요. 그리고 전 이제 서청원 의원만 해도 중진 의원이고 뭐 국회의장 뭐 나간다 이런, 예, 그런 양반이 뭐 전화하면서 녹취하고 진짜 좀 웃기는 것 같아요.
지금 8선이던가요? 와.
뭐 하는 짓들인지 잘 모르겠어요.
아니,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켜보는 사람 입장에서 진실이 뭔지는 정말 궁금하던데. 혹시 진실 가까이 안 가보셨습니까?
아니, 근데 이용주 의원한테 이제 그걸 준 것 같은데 이용주 의원이 지난번에 한번 실수했잖아요.
네.
이번에는 실수를 또 할까요?
아, 그 저번에 실수라고 하는 게 이제 문재인 대통령 아들 준용 씨 그 건 말씀하시는 거죠?
예, 예,
아, 이번에는 확실하게 이제 그 준비해서
예.
통화 녹취록 갖고 있다.
그렇죠.
그 발언. 서갑원 의원은 어떻게 읽고 계세요?
실제로 서청원 의원 뭐 또 양패구상일 수 있지만 서청원 의원 입장에서 이 국면에서 뭐 특별히 손해 볼 게 있나요?
네.
어차피 이제 2년 후면은 이제 정치 은퇴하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어휴, 누구 맘대로.
아 그렇습니까? <laughs> 근데
아니, 더 하신다고요?
그렇죠.
<laughs> 그런데 홍준표 대표 입장에서 보면 이게 정말 <laughs> 심각해졌죠.
그래요.
예, 혹 들여다가 혹 붙인 정도가 아니고 몇 개를 지금 갖다 붙이게 생겼지 않습니까? 목숨 위태롭게 생겼지 않습니까?
네.
그런 상황인데 실제로 이용주 의원은 본인한테 왔다는 게 아니고 당에 왔다 그랬거든요.
우리 당에, 그렇죠.
이게. 예. 근데 이게 지금 뭐 서청원 의원하고 홍준표 대표하고 통화 기록 아니겠습니까?
당이라고. 근데 그 기록이 왜 국민의당으로 갑니까?
국민의당으로 왔는데 누굴까요?
직접 써먹기 이제 남사스러우니까 제
예. 예.
아, 토스?
그래서 그러면은 국민의당의 서청원 대표 쪽에서 국민의당에 토스해 줄 만한 사람이 오다가 차 타고 오다가 가만 생각해
네.
네.
봤는데 혹시 박지원 대표 외에는 딱 떠오르는 사람이 없어요. 둘이 좀 또 비교적 가깝게 지내시거든요.
그러면,
얘기 되네요.
예, 그런데 이제 그러니까 생각해 보니까 뭐 그 사실은 잘 모르겠고요.
네.
이용주 의원한테는 안 줬을 거 아닙니까? 서청원 의원 쪽에서 아무리 그 쪽팔리게.
이제 둘의 인연이 별로 없으니까.
그러죠.
네.
그래서 그런 저런 것들 보면은 이게 그냥 서청원 의원이 엄포를 놓는 것만은 아닌지 않냐. 이게 상당히 생각보다는 심각한 것 같아요.
이게 목검이 아니라 진검이다.
예.
그럼 만약에 그거를 그러면 공개를 한다 그러면 그 파장이 어디까지 가는 겁니까?
대표 이제 당까지 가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대법원에서 이제 심리에 영향을 미칠 테고 그게 만약에 실형이 나오면은 당이 이제 대표가 이제 그런 불상사를 <laughs> 맡게 됐으니 당이 얼마나 타격을 받겠어요.
네. 예.
근데 저는 오히려 당이 더 잘 되는 기회가 될지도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홍준표 대표 이 수준이 당의 수준이거든요.
어떤 점에서요?
그러니까 이제 당이 또 새로운 지도 체제로 바뀌는 계기가 이제 되면 오히려 더 잘 된 건지도 모르죠.
네. 그러면 포스트 홍준표 대안이 있습니까?
아니 이제 그래서 제가 늘 얘기하는 게 좀 다른 나라처럼 젊은 지도자를 한번 내세워보라 이거예요.
네. 네.
똘똘한 지도자를 꼭 무슨 뭐 몇 선 몇 선 따지지 말고.
예. 그러면 그 정두언 의원님 눈에 이렇게 확 들어오는 젊은 예비 지도자 혹시 눈에 들어오던가요?
글쎄 따져보면 왜 없겠어요. 그리고 또 외부에서 영입해도 되고. 우리나라 인구가 5천만이에요.
예.
5천만 중에 근데 똑똑한 사람들은 다 정치 안 하려고 그래요 요새는.
혹시 남경필 지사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남경필 뭐 너끈히 할 만한 사람이죠. <laughs>
<laughs> 실제로 정우택 대표가 얘기했잖아요. 이게 홍준표 대표가 위험하게 됐다고.
네. 그러니까 바로 그 얘기.
그래서 이 상황들이 예. 그러니까 이미 뭐 어떻게 될 겁니까? 그 당의 원내대표가 넘버 2께서 예.
바로 그 맥락인데 저희가 엊그저께 이우현 의원하고 친박으로 분류되는 이우현 의원하고 인터뷰를 했는데 의총 통과할까라고 물음표를 찍었고요. 인터뷰 과정에서. 그 다음에 이게 또 최고위원회 통과가 가능하겠느냐. 9명 중에 5명이 친박인데.
이야기하더라고요.
최고위원회는 홍준표 대표 안 할 겁니다. 이제 지금 당규가 애매하게 돼 있거든요.
할 수가 없게 되어버렸죠.
거기로 회부를 안 한다?
뭐 어떤 쪽은 하라고 그러고 어떤 쪽 하지 말 안 해도 된다 그러고 그러니까 이제 안 하고 넘어갈 텐데 의총에서 이제 문제가 되겠죠.
최고위에 회부는 안 하고 의총은 거쳐야 되는 거잖아요.
예.
오. 그러면 여기서 부결될 수도 있다. 이러면 이제 파장이 엄청 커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적폐청산 하는데 한국당에서는 친박의 적폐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 청산 못하면 이제 날 새는 거죠.
아, 그러면 홍준표 대표 입장에서나 서청원 의원 입장에서나 배수진을 치고 이제 마지막 한 판이 되는 겁니까? 대회전입니까?
대회전이라면 뭐 그럴듯한데 이건 지금 막장 드라마 하고 있는데 뭘 대회전까지 붙이고 그래서.
아, 대회전이라는 용어 선택이 너무 부적절하다?
예. 지금 국민들이 볼 때는 뭐라 그러겠어요? 집 구석 참 잘들 돈다 그러겠죠.
아, 제 대회전이라는 용어가 너무 미화했다 이런 말씀이시죠?
예, 예, 너무나.
뭐 그럼 수정할게요.
예. <laughs>
<laughs> 서갑원 전 의원님 어떻게 보십니까? 의총에서의 통과 가능성 어떻게 진단하십니까?
이 자체를 의총에 지금 섣불리 내놓을 수 있겠습니까? 내일 홍준표 대표가 들어온다면서요?
네.
그런데 뭐 일설에 의하면 내일 그 공항에서 사퇴 선언을 하게 만들겠다, 뭐 서청원 의원 쪽에서 그렇게 호언장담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내일 깐다.
오, 내일?
예, 일설에 의하면 뭐 이제 그러겠죠.
예. 그 통화 녹취록을, 통화 내역을? 예, 예.
그래서 공항 뭐 그랬는데 내일 가봐야 알겠습니다만은 지금 뭐 이제 여의도에 있는 참새들 또 뭐 이 소식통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오늘 오후에 지금 이게 또 핫했어요.
네. 음. 어.
내일 26일 날 깐다.
예.
뭐 공항에서 아예 기자회견, 사퇴 기자회견을 하게 <laughs> 만들겠다. 뭐
맞아요. 그렇게 되면 의총 열기가 힘들어지죠.
그런 상황인데, 예, 어쨌든 까든 안 까든 이걸 의총에 회부하기가 쉽겠습니까?
내일이 11일이네요. 그러고 보니까.
그리고 지금 정우택 그 원내대표가 아까 말씀하셨드렸듯이 홍 대표가 지금 위험한 상황에 빠졌다고 하는데 의총 개최는 원내대표 몫이거든요.
네. 네. 아, 그렇네. 그렇죠.
원내대표 정우택 대표가 이 상황에서 지금 의총에 이걸 회부를 안건 상정을 할까요?
그렇죠.
저는 안 할 것 같아요.
음.
<laughs> 만만치 않습니다.
이야, 이게 뭐, 간단한 일이 아니야.
<laughs> 간단치 않.
근데 당헌 당규상으로 의총을 거쳐가야 되잖아요.
당연히 거쳐야죠. 우리 사회권 이 아무것도 아닌 권한 같아도 이 사회권이 이게 이 정말 어마어마한 이 그 권한이라는 게 이런 경우에 생겨요.
네. 자, 그러면 중간 결론을 좀 내려야 될 건데, 정두언 의원님의 그 표현대로는 이 막장 게임의 최종 결과가 어떻게 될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정두언 의원님은.
이제 결국 누가 다 상처받고 끝나는 건데 어떻게 끝나더라도
네. 예. 자, 그럼 출당, 그러니까 제명 조치부터, 그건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그러면? 불발?
불발로 끝날 것 같은데 의원들은.
아, 그래요?
예.
아, 그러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은 몰라도 두 의원에 대해서는 그 모양새 정말 이상해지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예.
이상해지는 게 아니고 완전히 <laughs> 황당해지는 거죠.
그 집이 원래 그래요. <laughs> 뭘 기대해요?
아유, 아유, 네. 자, 서갑원 전 의원님 어떻게 전망하세요? 이 결과, 최종 결과는 똑같다?
지금 말씀드렸듯이 의총이 회부를 못할 건데 의총의 안건 상정을 정우택 원내대표 지금까지로 보면은 그 확인시켜 준 거 아니냐 이거예요.
네.
그게 여러 가지로 말로.
네. 네.
그러니까 결국 그러면 뭐 날아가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박근혜 전 대통령 제명 처리는 어떻게 됩니까?
아니, 그러니까 이제 그냥
그걸 분리해서 처리하겠어요, 그러면? 그것도 모양새가 이상하잖아요.
아니 애매하게 그냥 처리되는 거죠.
엉거주춤?
엉거주춤.
야, 그 모양새 정말 이상. 그러면 뭐 모양새 따질 때는 아니고 그러면 저기 바른정당 그러니까 통합 추진 움직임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만약 이렇게 돼버리면?
이제 모든 게 다 지금 올 스톱 되는 거죠.
완전히 엉켜버리는 겁니까?
예, 그래가지고 결국 바른정당 전당대회까지는 이제 더 이상 진행이 안 될 테고 정기국회 끝나면 다시 또 뭔가 움직임이 다시 새롭게 이제 시작되겠죠.
예. 그럼 12월까지 간다고?
예, 그렇죠.
오.
이미
지금 이제 여러 가지가 다 뒤엉켜져 가지고 이제 뭐가 진행이 안 되게 생겼어요, 보니까.
예. 오.
통합은 이미 이쪽 저쪽에서 다 동력을 상실해버린 거 아닙니까?
예, 예.
이미 국민의당도 어제 뭐 저 안철수 대표와 이 중진 이른바 중진 그 오찬인가요?
예. 예.
만찬인지 뭐 해서 통합이 아니고 그건 뭐 보도가 너무 많이 나갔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대요.
예.
그래놓고 뭐 정책연대나 선거연대를 하겠다고 하는데 흔히 한 얘기거든요. 정책연대, 선거연대가 쉽겠습니까?
네. 예.
그런 상황인데 뭐 또 바른정당은 바른정당대로 저러고 있고 우리 뭐 그거는 이미 선거 전에는 뭐 동력 상실 아닌가요?
네. 가만히 있어봐. 그러면 지금 정리하면 자유한국당 안에서의 이른바 친박 청산 작업은 엉거주춤. 그다음에 바른정당 일부 의원과 그 일부 의원의 자유한국당 그 컴백은 오리무중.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 셈이죠.
아이고, 뭐 표현 잘하시네, 아주.
예.
그렇죠. 이 용어 선택은 괜찮았죠.
예.
예.
예,
네.
예, 예.
좋았어요.
학교 다닐 때 중고등학교 때 국어 좀 했거든요.
<laughs>
그러면 유승민 의원은 의문의 1패가 아니라 의문의 1승을 하는 거 아닙니까? 결과적으로는? 그렇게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떻게 봐야 되는 겁니까?
무슨 지금 보니까 5명 데리고 있던데 뭐가 그게 세상이에요.
아니, 바른정당 의원들이 자유한국당 안 돌아가고 그대로 유지하면 의문의 1승 아니에요.
아, 그렇게 되나요?
그러니까.
근데 이제 드러났잖아요. 지금 결국 마음들은 다 이제 다 갈라진 거거든요. 그러니까 서로 이제 생 무시하면서 같이 있는 거죠.
아, 그래도 이제 자산이 다 드러나 버렸다?
네.
그러면 의문의 1패입니까? 유승민 의원도?
저는 결국 그렇게 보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전당대회도 그냥 매가리 없이 끝날 겁니다.
예.
그냥.
제가 보기에는 바른정당의 이른바 통합파들은 이 그 뭐 모양새를 지금 이 갖추려고 시도를 했지만 지금 홍준표 대표 리더십 저 모양이 돼갖고 있는 상황에서는 그 자체가 힘을 보태주는 게 자체가 모양새다.
예. 네. 예.
그러면서 그냥 씩 들어가지 않을까.
예.
오히려.
일부는 예.
예. 아니, 그럼요.
아, 그래도 간다?
그러니까 다가 아니고요. 아니, 그럼요.
그래도 가는 이제 성질 급한 사람들은 또 몇 명 가겠죠.
아, 이제 가죠.
네.
왜냐면은 지금 그냥 이렇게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그냥 쓱 안개처럼 쓱 들어가서 차지하고 들어가 있으면 그러면 아무 일 없던 것처럼 아무도 모르거든요.
네.
뉴스도 별로 커지지도 않고.
예. 예.
그게 더 남는 장사라고 생각할지도 몰라요.
그게 홍준표 대표 입장에서 의원들.
예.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제가, 아니, 의원들, 그 가는 의원들 입장에서 그리 되면은 하나, 둘 이렇게 씩씩씩 이렇게 나가면, 예.
예. 아, 그걸 맞아 체크 포인트 하나가 있는데 그러면 자 그렇게 엉거주춤에 오리무중이 되어버리면 홍준표 대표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예. 홍준표 대표는 지금 이 상황에서 이제 대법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달라지겠죠.
그래요?
예. 그다음에 지금, 그렇죠.
버티다가 그냥 이상 그러니까 아주 뭐 이것도 아니고
예. 지금 뭐 이 상황에서 서청원 의원의 이 그 무슨 그 전화 녹취록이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으나 이 상황에서 홍준표 대표의 리더십이 어떻게 만들어지겠습니까?
예.
누가 말
예.
그러니까 이제 대법 판결 전에 상처를 받은 거죠.
듣겠습니까?
아, 이미 그러니까
예, 이미 뭐 상당히
네,
일격은 맞았고
예.
네, 네, 네.
이제 피니시 블로우가 어떻게 되느냐? 권투 용어로 치면 이게 남아있다 이 말씀이네요.
예, 혼자서 다 하세요. 우리 뭘로 불렀어요? 정말 <laughs> 받아서.
아, 저는 받아서 그냥 마침표상의 표현 하나만.
네.
예.
지금 잠깐 쉬어가는 타임으로 3019님이 문자 주셨는데요.
네.
정두언 의원님 이제 어디로 가시나요? 여기저기 불난 집들인데 이렇게.
나는 원래 지금 소속이 없어요.
네.
네, 갈 생각도 없고요.
네, 정두언 의원님은 이 자리에서 마음을 비웠다고 일전에 이미 말씀하신 바가 있습니다.
저 집으로 갈 겁니다. 네. 예.
그래도 다시 그 정치권으로 컴백하시는 게 낫지 않겠습니까?
아니, 뭐 집으로 갈 겁니다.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야기 나온 김에 국민의당까지 이야기를 해야 될 건데 오늘 의원총회에서 통합이 아니라 연대.
예.
일단 이렇게 결론을 내리지 않았습니까? 앞서 이제 저희가 박지원 의원하고 인터뷰했는데 근데 이거는 그 국감이 끝날 때까지로 유보되어 있는 것이기 때문에 아직 불씨가 완전히 꺼진 건 아니다 이렇게 평가를 하던데 서갑원 의원님 앞으로 어떻게 전망을 하세요?
저는 처음부터 말씀드렸지만 동상이몽이라는 거죠. 같은 한 집에 사고 좀 예, 왜냐하면 아까 뭐 박지원 그 대표 전 대표 뭐 아까 말씀 여러 가지로 뭐 이래 하셨지만 결국은 바른정당하고 통합은 곤란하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오늘 지금 사자성어가 막 나오고 있어요 지금. 네. 네. 안 된다는 거지. 예.
더군다나 뭐 그 햇볕 정책을 포기해야만 한다는데 40석 가진 정당이 20석 가진 정당한테 지금 끌려다니고 있잖아요.
네.
을이 돼버려서 갑자기 그 바른정당이 갑이 돼버리고 <laughs> 40석 가진 저 넘는 국민의당은 을이 돼갖고 있는데 애거를 복거를 하는 상황이 돼버렸는데 그나마도 지금 이제 어렵게 됐잖아요.
네. 예. 예.
실제로 지금 심각한 안철수 대표도 홍준표 대표뿐만 아니고 안철수 대표의 리더십도 지금 심각한 상황인 게 원외위원장들 한 170명 되는 원외위원장들 뭐 사표를 일괄 사표를 받는다 그랬고 또 안철수 오늘 뭐 아까 오후에 잠깐 보니까 안철수 대표는 뭐 대다수가 이 사퇴서를 냈다 그랬다는데 7명 8명밖에 안 냈다면 실제 조사해 보니까 <laughs> 그랬다면서요.
그랬었죠. 네. 뭐 차이가 이렇게 커.
예.
예.
그러니까 이게 도대체 무슨 진실 게임 하는 것도 아니고 이 하나하나들이 지금 예사롭지가 않아요.
예.
이게
뭘
예.
무슨
예사롭지가 않아요. 안철수가 또 철수한 겁니다. 그리고
실수했다?
그러니까
철수한 거고 리더십이 안 맥히는 거죠.
또 철수입니까?
또 철수예요. 그러니까 리더십은 이제 국민 지지에서 나오는 건데 국민 지지가 빠지니까 리더십이 작동을 안 하죠.
예.
그러니까 뭘 해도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밀실에서 너무 공학적으로 그러니까 그 계산기 두드린 결과가 이것이다 이렇게 좀 평가하시는 거네요.
이게 그러니까 작은 정당일수록 그 민주적 절차들이 중요하고 이 공론을 모으는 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누가 따라줍니까 그거를?
그럼요, 그럼요.
근데 이제 안 대표 안타깝게도 보면은 번번이 보면은 이게 무슨 회사 경영도 요새는 그 리더십이 중요하잖아요.
이사회 이런 거 열어서 해야죠. 예, 예.
논의하는 과정들이 중요한데 그냥 혼자서 독단적으로 하는 것 같아요. 밀실에서 여론조사도 밀실에서 하고 뭣도 하고 이런 것 저런 것들이 이게 민주주의 정당이라고 얘기하기 어려울 만큼 그런 논의 과정들이 생략돼서 나오거든요.
예. 네.
그러다 보니까 자꾸 이게 그 사고가 뻥뻥 터지는 거죠. 결국 그게 리더십이 작동될 틈도 없이 그냥 이게 뭐가 무슨 화재가 발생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지금?
아무튼 지금 정두언 의원님 또 철수했다고 지금 평가를 해주셨는데. <laughs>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아무튼 두 분의 지금 의견이 거의 전망이 똑같은데 연말까지는 뭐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죽도 아니고 밥도 아니고 이런 상태로 그냥 계속 갈 것이라는 게 이제 두 분의 공통된 전망이시잖아요.
예, 예.
예.
그렇지만은 지방선거 전에는 또 꿈틀할 걸.
바로 제가 마지막으로 여쭤보는 게 바로 그거예요.
네.
근데 이건 단기적인 전망이고 지방선거 목전에까지 간다면 거기서 그림을 그린다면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네. 또 꿈틀해가지고 이제 결국은 이쪽으로도 좀 가고 한국당으로 민주당으로도 좀 가고 나머지가 이제 모여서 또 합치자 뭐 또 그러고 있을 거예요.
예. 예. 궁극적으로는 그래도 지난주에 얘기했던 그 그림으로는 귀착은 되긴 될 거다.
예. 예, 예.
저는 그렇게 보지 않아요.
네.
다르게 보시고 어떻게 보십니까?
예. 왜냐하면은 이게 선거라는 게 선거를 매개로 해서 선거 때 이제 그냥 호남 쪽 의원들은 국민의당 의원들은 어차피 선거판에서 무슨 새로운 변수가 만들어지지 않으면 결국 이제 지자체 선거는 본인들의 선거가 아니거든요.
네. 네. 네.
본인 선거는 총선이고 그때 가서 이제 본인들이 유리한 길을 선택할 것이라고 보여지고 그 전에 다른 변수가 지금 어떻게 만들어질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 그렇지. 예. 예.
왜냐하면 아무것도 같이 그 공통분모가 안 생기잖아요. 바른정당하고 국민의당하고 합쳐서 무슨 서울시장 아니라도 뭐 경기도지사나 아니면 뭐 기초단체장들이라도 꽤 좀 얻어낼 수 있는 뭔 선거의 구도가 짜여지면 모르겠는데 지금 이 상황에서 어떤 두 당이 합친다고 해서 화학적 결합을 한다고 해서 20대 40에서 60석이 된다고 해서 이 판을 뭔가 이 그 변화시킬 요인이 생기지 않으면 정치인들이라는 게 국회의원들이라는 게 뭐 때문에 움직이겠습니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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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당장의 어떤 목전의 이해관계가 없으면 안 움직인다.
그렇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렇게 결론 내리고 딱 그러니까 40초 남았는데 이건 정두언 의원님께 요즘 황교안 전 총리 얘기가 많이 나와서 서울시장 출마 가능성 짧게 한 말씀 하신다면.
네. 네. 홍준표가 이제 절대 안 된다고 얘기를 했는데, 그리고 또 나와도 그 사람은 서울시장 선거에 당선이 될 수가 없는 사람이에요.
네. 왜요?
박근혜라는 멍에를 지고 있는데 어떻게 되겠어요.
그래요?
그러니까 만약에 그런 꿈을 꾸고 있으면 제가 꿈 깨시라 얘기 드리고 싶어요. 돈만 쓰고.
이 방송 들으시는지 그걸 잘 모르겠어요.
예.
면회도 한 번도 근데 안 갔다면서요?
네?
황교안 전 면회도 박근혜 전 대통령 면회 한 번도 안 갔다면서요?
아, 면회를 한 번도 안 갔다고? 아, 그래요? 그건 또 처음 듣는 얘기네요. <laughs> 알겠습니다. 자, 직썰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서갑원 전 의원, 정두언 전 의원 두 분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또 현역 지금 저 의회 사정이 그렇게 썩 좋지는 않잖아요.
예.
그런 것들이 좀 부담으로 작용하지 않았을까.
고려가 됐다. 정두언 의원님 어떻게 보세요?
내년 서울시장 나간다고 그러던데.
또 예, 서울시장도 나와야 되고.
그러니까 이제 좀 장관 좀 하다 시장 나간다고 그만두면 안 되잖아요.
오, 역시 또 한마디로 정리해 주시네.
네.
서울시장 때문이다.
예.
네.
아, 예. 그러면 지금 더불어민주당에서 서울시장 나가겠다는 분이 도대체 몇 명이에요?
많죠.
뭐 참.
박영선 의원 그러시고 추미애 대표, 이인영 의원, 또 뭐
이인영 의원,
우상호, 민병,
우상호 의원, 박영선,
민병두 의원. 와, 경선 엄청 치열하겠네.
예.
예.
아니, 이제 서울시장 나간다 그래야지 총선 때 좀 유리하거든요.
<laughs> 또 한마디야. 또 한 말씀으로 정리해 주셨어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 또 본주제 돌아가야 되는데 지난주에 이어서 속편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 보수 야권부터 가야 되는데 홍준표 자유한국당 대표가 결국은 칼을 뽑아 들었습니다. 그래서 박근혜 전 대통령뿐만 아니라 서청원, 최경환 두 의원에 대해서도 자진 탈당하라 권고를 했는데 서청원 의원이 아주 강력하게
이 정책에 대해서 가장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고 또 정치를 했지 않습니까?
네.
또 교수기도 하고 그래서 늦었지만은 괜찮은 선택 같아요.
예, 예. 적절한 인사다. 자, 정두언 의원님 어떻게 보세요?
뭐 저는 저 얘기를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지금 한번 실패한 자리잖아요. 그리고 마지막 자리고, 이거 검증이 제일 중요했을 거예요.
예. 아, 그게 제 인사에.
예, 여기에서 무난하게 통과할 수 있는 사람. 그러다 보니까 이제 홍종학, 아무래도 국회의원 하는 사람들은 자기 관리가 좀 되거든요.
그러면 현역 불패 말고 그 전직 불패도 있는 겁니까?
전직이 아니라 뭐라 그러더라? 캠코더라고 그러던데요.
캠코더?
캠프 코드 더불어민주당.
<laughs>
근데 실제로 이게
아, 글쎄. 예, 하여간 말은 참 신조어가 참 많어.
아까 상징적인 부서라 그래서 이제 특히나 이제 좀 벤처나 벤처로 성공한 그 현업에 있는 그 기업인 벤처 기업인을 하겠다고 했는데 실제로 장관 한번 하려고 이게 저 성공한 사람들 그 교섭을 해보니까 예, 그 백지신탁뿐만 아니고 포기를 해야 돼요.
네. 네. 그게 문제였다면서요? 자기 주식 백지 신탁해야 되고.
몇천억씩을 이렇게 쉽지 않은 선택이었고 그러다가 이제 그 지난번 그분 교수 포항공대 그리 했었는데 박성진 교수 잘못됐고 그래서 사실은 그 인사의 이 그 선택의 문제가 좀 협소했죠, 결과적으로는.
그 참 쉬운 결정은 아니지. 박성진 교수.
그런 측면에서 아까 그 괜찮은 인사라고 말씀드리는 게 지금 정치인 정치적 그 경험도 있고 교수로서 또 뭐 경제학 전공으로서 교수고 또 문재인 캠프의 가장 문재인 정권의 정책을 가장 잘 이해하고 있고 또 실제로 본인이 참여해서 같이 함께 했기 때문에 정책 이해도가 높다고 봐야죠.
네. 근데 그러면 뭐 이건 이풀기 토크니까. 근데 요거 하나만 점검하고 이제 마무리할게요. 이제 각을 약간 틀어서 계속 하마평 올랐던 사람 중에 한 명이 이제 박영선 의원 아닙니까? 근데 박영선 의원 왜 안 됐을까요?
그러니까 현역 의원들을 더 하는 게 지금 조금 더 부담일 수 있.
두 분과 함께합니다. 정두언 전 의원 모셨고요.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서갑원 전 의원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서갑원 전 의원께 먼저 여쭤봐야 될 것 같은데 마지막 퍼즐 홍종학 전 의원이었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내정이 됐는데 적절한 인사라고 평가하십니까?
네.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잘된 인사 같아요. 마지막 지금 이제 마지막 오래됐는데 사실은 중소벤처기업부가 결국은 그 문재인 정부의 일종의 상징성 있는 트레이드마크 같은 그 부서 아니겠습니까?
네.
새로 만들었는데 특히나 이제 벤처를 좀 살려보겠다는 것.
네네네. 네.
그래서 이제
근데 벤처 전문가인가요? 홍종학 전 의원이?
경제 전문가죠. 경제 전문가인데, 그렇지 않고 경제 전문가인데 또 국회의원도 했고, 실제로 문재인 그 선거 캠프에 일찍 참여해서 정책을 만들었거든요.
경제 중에서 좀 주로 부동산 이쪽 아닙니까? 네. 네. 그렇죠. 총선 불출마했고.
예, 예, 총선도 불출마하고, 그러면서 그래서 이게 디자인, 처음부터 끝까지 디자인을 하지는 않았지만은
네. 반격 차원에서 한 방을 먹였습니다. 성완종 고 성완종 1억 수수 의혹 사건에 대해서 또 언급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게 뭐 진실 게임 비슷하게 가고 있는데 정두언 의원님.
칼을 빼들었는데 칼은 맞게 생겼어요. 근데 예, 근데 이제 딴 프로에서도 물어보던데 누가 승자가 될 것이냐.
아, 홍준표 대표가? 네.
제가 볼 때는 다 패자죠.
네.
이제 정치적으로 타격을 받는 거죠.
이게 이제 무협지에서 많이 나오는 양패구상 내지.
예, 당까지 패배하는 거죠.
아, 당까지?
그러니까 지금 좀 막장 드라마로 가고 있잖아요. 그리고 전 이제 서청원 의원만 해도 중진 의원이고 뭐 국회의장 뭐 나간다 이런, 예, 그런 양반이 뭐 전화하면서 녹취하고 진짜 좀 웃기는 것 같아요.
지금 8선이던가요? 오.
뭐 하는 짓들인지 잘 모르겠어요.
아니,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켜보는 사람 입장에는 진실이 뭔지는 정말 궁금하던데. 혹시 진실 가까이 안 가보셨습니까?
아니, 근데 이용주 의원한테 이제 그걸 준 것 같은데 이용주 의원이 지난번에 한번 실수했잖아요.
네.
이번에는 실수를 또 할까요?
아, 그 저번에 실수라고 하는 게 이제 문재인 대통령 아들 준용 씨 그 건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